2분 만에 끝나는 머리 겹치는 법 아이폰은 안 되는 거로 알고 있어요.
다 이뤄질 거야. 내 주문을 외워.
구글에다가 로블록스 라고 쳐줍니다. 로블록스 로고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로그인 하시고 세로로 된 점 3개 눌러주세요. 데스크톱 사이트로 바꿔주세요. 그리고 가로로 된 줄 3개를 누르시고 아바타 눌러주세요. 머리 및 몸을 꼭 눌러주세요.
이뤄질 거야. 내 주문을 외워.
이제 머리를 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첫 번째 걸 눌러주세요. 그리고 위에 있는 걸 눌러줍니다. 그리고 이거 눌러주세요. 나가주세요. 고급을 눌러주세요. 아까 복사했던 걸 눌러주세요. 저장 눌러주세요.
눈에 터지는 숨에 붙여봐 hashtag lucky girl syndrome. 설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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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차오르는 걸.
머리카락 되셨으면 나가주세요.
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이뤄져 믿는 대로. Finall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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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이유를 아니. Together you and me. Yeah, love, yeah, I'm a lucky girl.
머리도 아까와 똑같이 하시면 돼요.
Oh my girl, 주문을 걸어 say That's my girl, lucky girl syndrome.
결과물 핀바.